실제로 겪었던 실화 괴담들. 첫 번째 이야기, 엘리베이터 안의 그녀. 일요일 오전, 쉬는 날이지만 밀린 업무를 하기 위해 회사에 나왔다. 어서 마치고 집에 가서 쉬어야겠다고 생각했지만 끝내고 나니 어느새 해가 지고 있었다. 서둘러 집에 가야겠다고 생각하며 엘리베이터에 탔다. 우리 부서인 십 층에서 내려오던 중 갑자기 엘리베이터가 멈췄다. 조명도 꺼져서 어두워졌다. 아무래도 정전 같다. 엘리베이터에 창문도 없고 비상등도 없다. 완전한 어둠 속이라 벨조차 누를 수 없다. 조금씩 초조해졌다. 핸드폰을 꺼내 핸드폰 액정으로 주변을 살폈다. 알림벨을 찾아 눌렀지만 소용이 없다. 정전이라 그런가. 실망한 채 돌아서는 순간 엘리베이터 안에 누군가 있었다. 엘리베이터 조작판 반대편 모퉁이에 누군가 등을 돌리고 서 있었다. 긴 머리에 원피스를 입은 여자였다. 분명히 나 이외에는 아무도 타지 않았다. 있을 리가 없었다. 등을 돌리고 있는 모습이 더 두려웠다. 예상치 못한 출현에 반대편 모퉁이로 도망친 채 움직일 수 없었다. 보고 싶지 않았지만 시선을 돌릴 수도 없었다. 단지 속으로 제발 돌아보지 말아줘 라고 빌 뿐이었다. 소리도 내지 말아줘. 제발 움직이지 말고 그대로 있어줘. 이윽고 핸드폰을 닫았다. 혹시라도 핸드폰 액정에서 나오는 빛으로 그녀가 날 보기라도 할까봐 말이다. 서서히 눈이 어둠에 익숙해졌다. 그녀는 여전히 등을 돌리고 있었다. 내 몸은 점점 굳어지고 식은땀이 절로 났다. 갑자기 그녀가 움직였다. 등을 돌린 채로 엘리베이터 조작판으로 가기 시작했다. 걷는 게 아니라 미끄러지듯이 소리 없이 움직였다. 내 입에서 비명이 나올 것 같았지만 필사적으로 삼켰다. 이윽고 그녀는 조작판 앞에 섰다. 손을 들고 꼭대기층의 버튼을 눌렀다. 어두웠지만 그녀의 손이 상처투성이인 게 보였다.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돌려 나를 보더니 이렇게 말했다. 몇 층에서 떨어질까요? 그녀의 얼굴은 산 사람의 것이 아니었다. 상처투성이에 두 눈은 빠지고 없었다. 비명을 지르는 순간 조명이 켜졌다. 엘리베이터가 움직이기 시작했다. 이윽고 경비원의 목소리가 들린다. 잠시 정전이었는데 지금 괜찮습니까? 그녀는 사라지고 없었다. 나는 무사하게 엘리베이터에서 나올 수 있었다. 나중에 회사의 동료들에게 이야기를 들어보니 회사 옥상에서 투신 자살한 여직원이 있었다고 한다. 두 번째 이야기, 독서실의 그녀. 제 친구는 공부를 잘해 주위에서 우등생이라는 말을 듣습니다. 그만큼 공부에 집착을 합니다.
그 친구와 함께 독서실을 가는데 저한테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얼마 전에 동네의 작은 독서실을 갔는데 늦은 저녁이 되자 문득 주위를 둘러봤는데 공부하는 사람이 자기 혼자 뿐이더래요. 독서실은 사 층이고 주인 카운터가 삼 층에 있는 그러한 구조인데 밤 열두 시쯤 되자 주인 아저씨가 친구한테 휴게실에 라면을 끓여놨다고 삼 층 휴게실에 와서 라면을 먹고 공부를 하라 해서 내려갔죠. 마침 배도 고파서 내려가 라면을 먹었습니다. 라면을 다 먹어갈 때쯤에 아저씨가 친구한테 얼마나 더 공부할 거냐고 물었습니다. 모의고사가 얼마 안 남아서 밤새 공부할 거라 하니까 아저씨가 난해한 표정을 지으셨대요. 웬만하면 집에 일찍 가야지. 혼자 공부하면 무서울 텐데 독서실비는 환불해 줄 테니까 집에 일찍 가. 하지만 공부에 집착이 강한 제 친구는 굳이 이 독서실이 아니더라도 다른 곳으로 가도 괜찮았는데 그날따라 제 친구는 공부를 할 거라고 떼를 썼다고 합니다. 그러면 내가 오늘은 몸이 안 좋아서 그러니 삼 층 현관만 잠그고 열쇠도 주고 갈게. 만약 집에 가고 싶으면 이 층 화분 밑에 열쇠를 놓고 가. 친구는 좋다고 합의를 보고 다시 공부하러 갔습니다. 그리고 한 삼십 분 정도가 지났을까. 카운터에서 전화가 울리더랍니다. 안 받으려고 했는데 자꾸 울려서 결국 받았는데 아저씨였다고 합니다. 학생, 혹시 만약에 누가 문 열어달라고 하면 절대 열어주지 마. 누가 열어달라고 소리쳐도 절대로 열어주면 안 돼. 아저씨의 전화에 친구는 등골이 오싹해졌답니다. 그러다가 이런저런 잡생각을 치우고 다시 공부하는데 도저히 아저씨의 말이 거슬려서 결국 집에 가기로 하고 짐을 부랴부랴 챙겼습니다. 독서실을 나가려고 하는데 계단에서 발소리가 나더랍니다. 친구는 무서워서 가만히 있었고 발소리는 더욱 커지더니 삼 층의 독서실 현관까지 오는 소리가 났고 덜컹하고 현관문을 치는 소리가 났습니다. 친구는 계속 사 층에서 가방을 들고 있었고요. 친구는 숨죽이고 가기만을 기다렸는데 문 열어주세요. 거기 사람 있는 거 알아요. 저 공부해야 한단 말이에요. 제발 문 열어주세요. 정신을 놓을 뻔한 친구는 제대로 후회 중이었습니다. 삼 층 계단 현관에서 울리는 그 목소리는 소름 끼치는 여자아이의 목소리였다고 합니다. 사 층까지 또렷이 들리는 소리. 십 분가량 그런 소리가 들리더니 순간 조용해지더랍니다. 그때 친구는 그것이 돌아간 것 같아 사 층에서 삼 층 현관 쪽으로 가려고 계단을 내려왔는데 목청이 터져라 욕하는 소리가 들렸다고 합니다. 그 소리가 십오 분간 지속되었고 친구는 바로 그 자리에 웅크려서 덜덜거렸습니다.
그 목소리가 다시 싹 조용해지더니 창문이 열려있네 라고 사 층 화장실에서 들렸답니다. 친구는 정신을 잃고 여덟 시쯤 돌아온 아저씨 덕에 깨어났습니다. 아저씨는 뭔지는 몰라도 미안하다며 환불해주고 집까지 배웅해줬다고 합니다. 집에서 생각해보니 독서실에 들어갈 때 곳곳에 부적이 붙어 있었다고 합니다. 화장실 창문에도 부적이 있었던 거였죠. 세 번째 이야기, 계곡의 시체. 충청북도 속리산 근처에는 화양동이라는 유명한 계곡이 있습니다. 동생이 친구들과 화양동에 가서 겪은 일입니다. 친구들과 물이 가슴까지 차오르는 곳에서 서로 다리를 잡으며 놀았답니다. 한참 놀다 보니 해질 무렵이 되어 물에서 나오려는데 친구 녀석이 물속에서 다리를 또 잡더랍니다. 해가 지면서 슬슬 추웠기에 이젠 나가야겠다는 생각에 있는 힘껏 물 밖으로 나가려고 했지만 오히려 친구의 손힘은 점점 세졌고 동생은 다시 물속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친구가 악을 쓰며 동생을 당기고 있었는데 그 모습이 어찌나 무서운지 그 모습에 질려 필사적으로 물 밖으로 나가게 되었답니다. 온 힘을 다해 물 밖으로 나온 동생은 자신의 발목을 잡고 있던 손이 올라오는 걸 보고 경악했답니다. 자기 발목을 잡고 있던 건 친구가 아닌 시체. 그러니까 시체가 자기 발목을 꼭 잡고 있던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